일 군에서 벽을 느끼는 김서현, 그리고 한화 이글스 코칭 스태프의 문제점. 한화의 김서현 선수가 일 군에 다시 복귀해서 예비 등판과 일 군 데뷔 첫 선발 등판에서 볼질을 하고 실점을 하면서 완전히 무너졌죠. 어제는 또 구속도 안 나오는 상태였고요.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요? 일단 문제점을 찾아보기 앞서서 김서현 선수의 투구폼 변화와 그 다음 한화 코칭 스태프의 문제점을 먼저 말해보죠. 이게 김서현 선수 투구폼 변화된 거예요. 이게 최강야구 때, 그리고 이게 데뷔했을 때, 그리고 이게 어제의 투구폼이에요. 제가 이 중간 형태에 설 때 좀 어중간하고 자세도 이상하고 해서 바꿔야 된다고, 예, 이 투구폼과 고등학교 때 투구폼과 비교하면서 말을 했는데, 저 같은 사람 영상 보고 한화에서 바꿨을 리는 없고, 한화에서도 이게 문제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투구폼을 바꿨겠죠. 여러분들 이 투구폼 바뀐 건 일단 기억을 해두고 계세요. 이게 일 년도 안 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예요. 그리고 성적을 한번 보면 이게 이 군에서의 선발 준비할 때 성적이에요. 제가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까지 영상을 만들었어요. 이 군에서도 볼질을 하기 때문에 안 된다. 이 상태로는 못 올라온다. 그 다음에 저는 기록을 안 보고 그냥 언론에서 보도하는 그런 것만 봤는데, 그거 내용은 일단은 뭐 좋은 내용이었어요. 어, 괜찮아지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, 그래서 제가 어제 경기 후에 오늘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성적을 이렇게 보니까 그 이후에 볼넷은 줄었어요. 근데 실점이 늘었죠. 예. 뭐가 괜찮아지만 뭐 하나가 또 문제고, 뭐가 괜찮아지만 또 뭐 다른 게 문제고, 또 마지막 등판에서는 두 개 다 문제죠. 이 상태에서 일 군을 올린 거예요. 김서현 선수를 왜 일 군에 선발 등판을 시켜야 했으며, 이게 일 군, 이 군 코칭 스태프의 동일된 의견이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. 그리고 선수의 투구폼을 만졌으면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선수를 지켜보며 키우길 바랍니다. 지금 현재 김서현 선수의 문제점이 정확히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일 군에서 벽을 느낀다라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. 어저께 뭐 다 끝내 이 회 다 끝나고 글러브로 얼굴 감싸지면서 한 거 보면, 그 화면 보면 이미 멘탈은 바삭 부서졌다는 걸 알, 아실 거예요. 올해는 더 이상 일 군에서 활용 불가능한 자원입니다. 선수 멘탈 더 망가지게 하지 말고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세요. 진짜 한화 이 일 군, 이 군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선수를 제대로 키우고 있는지 진짜 의문이에요. 예. 제가 이걸 말씀드린 것도 일 년 동안 이렇게 선수의 투구폼을 바꾸는 걸 알고 만졌으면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죠. 대단한 투수들도 일 년 동안 이렇게 투구폼 막 바꾸고 하면 제대로 못할 겁니다. 예. 근데 신인인데 투구폼 찾겠다고 실험적으로 이렇게 계속하면 어느 선수가 잘 던집니까? 제발 한화 코칭 스태프들 생각 좀 하세요. 제발.